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아, 네네네.
자, 드디어 그날이 <laughs> 왔습니다. 네, 역시 먼저 참석해주신 정말 많은 기자님들이 함께 해주셨거든요.
네.
인사를 먼저 부탁을 드릴까요?
네, 아, 또 사 년 만에 솔로 앨범으로 돌아온 하이라이트의 이기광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 어, 이렇게 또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진짜 바쁘신 시간 내에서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laughs> 역시 아, 기광 씨답게 당차게 인사를 했지만 뭐니 뭐니 해도 아, 기자님들께는 이렇게 포토타임으로 인사드리는 게 예니까 아, 바로 제가 마이크를 뺏고 <laughs> 포토타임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네네네네.
먼저 왼쪽부터 시선을 바라보면서 편안하게 아, 포토타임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기광 씨가 첫 정규 앨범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어서 중앙입니다. 가운데 바라보시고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어서 오른쪽입니다. 아, 편안하고 아름다운 미소로 그가 돌아왔습니다. 하나, 둘, 셋. 이어서 왼쪽 보시면서 어, 타이틀곡이자 아, 앨범 제목이 PREDATOR, 이게 포식자라는 뜻이더라고요. 포식자 포즈 좀 한번 부탁을 드릴까요? 왼쪽부터 포식자 어떻게 표현해낼지. 하나, 둘, 셋. 아, 이게 포식자군요. 좋습니다. 자, 이어서 중앙 가운데 포식자. 어, 이게 아까 티저 영상 때는 한 번도 안 웃으시던데 어, 지금 너무나 밝은 표정으로 좋습니다. 포식자 하나, 둘, 셋. 아, 드디어 카리스마가 나옵니다. 이기광의 관능적인 퍼포먼스 잠시 뒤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보면서 포식자, 이기광의 포식자 하나, 둘, 셋. 어, 기자님들도 이렇게 미소를 띄우시면서 사진을 찍으시는 <laughs> 경우가 의례적인데, 우리 왼쪽을 보시면서 어, 우리 스포일러 느낌으로 오늘 Predator의 포인트 안무 중에 한 부분을, 방금도 포인트 안무 중에 하나겠지만 어, 또 다른 부분을 하나 어, 보여드릴까요? 왼쪽부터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이게 과연 무대에서 어떻게 녹아낼지. 이어서 중앙 가운데입니다. 포인트 안무. 자, 하나, 둘, 셋. 아마 다양한 챌린지가 유행할 것 같은데 이 포즈도 들어가게 되겠죠. 이어서 오른쪽입니다. 하나, 둘, 셋. 어, 티저 때도 어, 마스크로 너무 많이 가려서 눈밖에 안 보였거든요. 역시 포인트 안무도 눈밖에 안 보입니다. 자, 이어서 왼쪽. 아, 기광 씨 하면 사랑이 넘치잖아요. 하트가 빠질 수 없겠죠. 기광 씨만의 하트 기자님께 날려주시죠. 왼쪽부터 좋습니다. 하나, 둘, 셋. <laughs> 오, 진짜 날려주시네요. 한 번 더 날려볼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바라보시면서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우리 또 영상 기자님들을 위해서 동작을 느리게 또 모아주시네요. 일어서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정말 날이 갈수록 비주얼을 갱신하고 있는 이기광 씨의 포토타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아, 역시 포토타임 함께 <laughs> 했는데, 아, 뭐 아쉬운 포즈나 오랜만이니까 하고 싶은 다 하셨어요?
아, 네.
하고 싶은 포즈?
다 한 것 같습니다. 예, 예.
마음껏 괜찮습니까?
어, 그 무대보다 이런 것들이 더 오히려 이제 식은땀이 나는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예, 쉽지 않죠.
<laughs> 맞습니다.
네.